안녕하십니까. 자비도량 주지인호입니다. 오늘의 본문은 병고로서 양약을 삼으라 이러한 내용인데요. 이 내용은 보왕삼매론에 나오는 가르침입니다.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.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나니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병고로서 양약을 삼으라 하셨느니라. 이 보왕삼매론은 단순히 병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. 우리가 어, 살아가면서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통해 수행의 밑거름으로 삼을 것인지에 대한 깊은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. 우리 중생은 누구나 건강하기를 원합니다. 병이 없이 살고 싶어하고 또 고통 없이 살고 싶어합니다. 그러나 이 소망 속에는 미묘한 집착이 있습니다. 몸이 건강하고 병이 없을 때는 우리는 삶이 영원한 것 같고 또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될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. 그러한 마음에서 탐욕이 자라나는 거죠. 예를 들어 보면 몸이 건강하면 맛있는 음식이 더 먹고 싶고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싶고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? 그러나 병이 나거나 몸이 아프면 우리는 비로소 무상함을 깨닫고 어떻게 사는 것이 삶의 본질인지를 돌아보게 되는 거죠. 다들 한 번씩 이러한 경험은 있을 겁니다. 왜 병고로서 양약을 삼으라고 하셨을까요? 병은 분명히 괴로운 일입니다. 그러나 그 괴로움 속에서 우리는 번뇌를 살펴볼 수 있고 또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고 마지막으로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단지 병을 견디라는 말씀을 하신 게 아닙니다. 즉 병의 괴로움을 수행의 재료로 삼으라는 것이죠. 삶을 다시 볼 수 있는 그러한 재료로 삼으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고통을 통해서 자비심을 키우고 집착을 비우고 몸의 무상함을 깨달으라는 거죠. 이러한 가르침을 수행자의 눈으로 바라보면 단지 두려움이 아니라 수행의 문이 되는 거죠. 병을 통해서 아, 내 몸도 내 생명도 내 뜻대로 되지 않는구나 하는 무아의 진리를 체득하게 됩니다. 또 무상의 진리를 체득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스님이 병이 들었을 때 감사하며 이렇게 기도했다라고 합니다. 아, 이 병이야말로 나를 진정으로 살리는 약이구나.
우리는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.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 이거죠. 병이 낫다고 해서 단지 괴로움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 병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묻고 업을 돌아보며 본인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문으로 삼아야 합니다. 오늘날에는 몸의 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도 아주 많습니다. 우울증, 불안, 외로움, 이러한 것들이 다 병고이지 않습니까? 이러한 고통 앞에서 우리는 피하거나 억누르기보다는 그 고통 속에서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신을 바라봐야 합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병을 통해서 불법을 만날 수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이 고통을 통해서 수행의 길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절망 속에서 자비심을 배우기도 하는 거죠. 그래서 병은 나를 깨우는 스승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죠. 우리가 병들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자기 연민이 아니라 바로 자비심입니다. 내가 아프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아픔도 더 잘 이해할 수 있고, 또 내가 외롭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외로움도 더 따뜻하게 감싸줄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병은 자비심의 뿌리가 되는 겁니다. 당시 부처님께서도 병든 비구가 있으면 직접 간호를 하셨고, 제자들에게도 병든 비구가 있으면 돌봐줘야 된다. 그것이 곧 나를 돌보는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인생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많은 병을 겪습니다. 저 또한 크고 작은 병을 만나게 되죠. 하지만 그 병을 두려움이나 불행으로만 보지 말고 그 안에서 수행의 씨앗을 보시기 바랍니다. 병을 통해서 진리를 만나고, 병을 통해서 자비를 배우고, 병을 통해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속에서 깊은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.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신 겁니다. 이 병고로서 양약을 삼으라. 이 가르침처럼 우리의 모든 고통을 지혜로 전환할 수 있는 가르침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